시안 역할을 맡은 김재중입니다.
잘생겼어.
되게 사진 되게 잘 찍으셨는데 자세가 좀 이렇게 다리는 좀 이렇게. 네, 근데 좀 웃음을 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영화 재밌게 보셨냐고 지금 오늘 몇 번을 물어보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재밌다고는 대답을 해주세요.
재밌어요. 멋있다.
그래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들도 참 이렇게 저희들에게 웃음을 많이 주시네요. 오늘 아침부터 무대 인사하느냐고 좀 이제 배우분들도 감독님도 다들 이제 피곤하신데 이렇게 재밌는 웃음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저희 영화가 또 여러분들 또 주변에 또 많은 분들에게도 또 웃음 이제 또 전파시킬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많이 이야기 좀 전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